있어봐. 아, 지던부터 가자, 지던부터 가자. 오케이. 아니면 급하신 거 아니면은 로맨 한 번, 한 바퀴 돌고 갈까요? 어차피 작업할 게 거기서 거기라 가지고. 일단 가봅시다. 성님도 이동소 있으면은 베, 벨린가 이게 또 젖바꾸하고 차이가 커요. 확실히 그 나방구, 나방구 끼시니까 좀 짜세 있네. 예, 오세요. 디오 바로 드릴게요. 예. 어, 그래. 이동, 이동소 현질 하셨네. 장로랑 이동소 딱, 어, 나랑 똑같아. 딱 좋다. 예, 오세요, 오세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실험 안 해봐가지고. 그 시청자분들이 좀 알면 알려주실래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센녀랑 일녀랑 그 단검 활싸움하면 누가 이길까요? 데미지는 활이 더 세고, 이제 뭐, 단검이 나방 끼고 할, 뭐, 방패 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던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어, 공속이 더 빠르고, 이제 이런 각 차이가 있는데. 이것도 또 내가 또 활이 세다 하면은 아닌지 아닌지 뭐 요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확실한 거 아니면 제가 대답을 잘 못합니다. 예. 이거 길도 이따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지던 가는 길 요렇게 쭉 가시면 돼요. 어, 딜이, 딜검이 공속 더 빨라서 할케 카운터라고 얘기 들었다. 어, 저 잡아야지. 어, 먹자 싸움이다. 나이스. <laughs> 까비 까비. 냉정하죠. 광투 또 랩발 맞죠. 퍼펙트 찍으시고 랩발 맞습니다. 제이, 제이 형님 주로 그 뭐 레벨 딱 백, 백 작업 하시는 거죠? 예. 어, 캐릭 좀 멋있어지. 역시 센남이 이쁘긴 하다. 마이티어에다가 딱 끼셨나 보네. 오케이, 나, 오, 템 잘 떠. 일단 문서 하나 드셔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 반지 주문서 같은 거 먹으면 좋거든요.
어, 맞아요. 딱 그 레벨 때 맞으세요. 어, 백오십 대면. 오고 마법사 잡아봅시다. 가서 칼질 좀 해봐요, 세르민님. 임원 넣어드릴게요, 똥임원. 슬론도 육십짜리. 반지 주문서 알아서 먹자 하시면 돼요. 약간 먹, 먹자기 기캐가 유리하네. <laughs> 어. 요거 잡고 가자고. 내가 어그로 끌리니까 가서 딜 넣으시면 돼. 신성력까지 구비하시고 잘했네. 그렇지. 무법템에는 십자배기가 최고지. 혹시나 반지 주문서 뜨면은 좀 알려주세요. 내가 어그로 끌 때 그렇지. 가서 기, 십자배기 그냥 뚝배기 깨주고. 아니, 오고 마법사 자꾸 가서 넘어갑시다. 확실히 기캐가 딜이 더 세. 가자, 가자, 들어갑시다, 이제. 아, 영어 안 잡아요, 이거는, 이거는. 예. 청방은 좀 토악질 넣어서. 어. 청방. 자, 꿈에서, 나 진짜 꿈 꿨는데 청방 꿈 꿨어. 내가 얼마나 그 스트레스 받은 줄 알아? 청방이 꿈에서 존나 웃긴 게, 꿈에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진짜 꿨어, 꿨어, 진짜. 살짝, 짧게. 꿨는데, 그게 또 청방 칠까지 떴는데, 이제 팔 가는 거에서 꿈을 깼나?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 진짜 꿨, 꿨거든? 근데 막상 또 떠, 떴는지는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 좀 신기하네. 또 요런 오크전사 잡으시면 청방 떠, 청방. 요즘에는 신성 기술 안 하고 아킨 기술을 하고, 이제 신성은 마법을 안 쓰고, 이제 물약으로 먹죠, 물약으로. 신성, 그러니까 신성의 이제, 그, 마, 마, 말은 맞아요, 신성. 어. 지역 달라는 뜻인가? 어, 그러니까. 어, 세르민님이 먹자하기 정말 좋다. 어, 이게 기캐가 미, 어, 어, 레벨업 하셨네, 오케이. 와, 주센다. 와, 저, 근데 저분도, 저 센 놈도 세다. 가자, 가자. 다 잡아, 다 잡아. 몸은 다 재물이다. 잡아가지고 정, 전기래. 반지 주문서 먹는다, 마인드. 자. 자, 이것도 한 마리, 이거는 내가 얼굴 테니까 잡아. 아, 진짜 잡아. 나 안 죽어. 잡아, 잡아, 잡아. 이거, 반지 주문서를 파지 주거든요? 그래도 굉장히 오고 마법사도 D급이긴 하지만 좋은 몹입니다. 어, 칼소리 좀 시끄러워질라나? 일단 저 카오라서 레벨업 안 돼요. 딱 백이십 졸업. 완전히 반갑습니다. 어, 까추님은 파, 파, 파이어 파워 이백 이상 올리셨네. 이거 존나 안 오르더라. 이거 하루 종일 꼽았는데 이거밖에 안 올랐어. 어, 완전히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액 일 점 오 배라서 왔어요. 반갑습니다. 이제 마을테가 때려, 때려, 잡아, 잡아, 잡아. 그치, 그치, 그치. 내가 맞아주고. 어, 세레미 죽으면 안 되는데. 약질 시원하게.
아, 설마 죽, 빠져, 빠져. 어, 해, 어, 해골랑 저거 존나 세. 저 형님 저거 마이티어 이십사잖아. 어, 어, 저, 저 시청자, 시청자분인데. 와, 저 사람 템 존나 좋은데. 방송 보고 왔다, 백 퍼센트다. 김치맨 형님. 오, 포스 보소. 이 사람 존나 세잖아. 템 존나 좋거든. 어, 아, 저, 저분 시청자분이에요. 템 존나 좋아요. 저번에 템 이제 구경시켜 주셨는데 제가 녹화를 못했어요, 그때. <laughs> 어, 산초 이분은 근데 약간 여기 지던 진짜 자, 어, 예전부터 계셨거든. 어. 약간 지던에, 지던에 <laughs> 여기 이제 진짜 오래 계신 분이야. 지던데 많이 봤어, 저 캐릭터 진짜. 이분도. 자, 여기 왜 왔지? 내가, 나, 나 작업 뭐하러 왔지, 나, 나는? 아, 이거 마반. 마반 작업이랑 겸사겸사. 와, 이 형이 청방구도 있었어? 청방 구경 가능한가요? 우와. 와, 이 청방도 있었어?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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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마이티어는, 어, 바뀌었네요? 팔렸어요? 전에 끼던 거? 와, 템이 다 좋네. 아유. 아, 아액이라서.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래도 이제 이십, 싸움할 때는 이십사 강이지. 자, 일단은 뭐 이제 대충 작업하시고, 각자의 길로 갑시다, 이제. 저 파건작, 아, 나, 아, 나도 파건작하러 왔다, 왔다. 아, 이제 위험하네. 아, 아직 약간 이게, 오고 마우스 때문에 어쩔 수 없구나. 근데, 세레미님이 지금 무법템 끼고 계신데, 충분해요. 십자 퍼펙트만 찍으면 딜 세죠? 딜 세다니까. 나는 딱 티아방도 가면 좋긴 한데, 어차피 저 철방 껴서 안, 안 달아요, 오크 전사. 어, 세네. 어, 뭐 떴다이? 나는 카페. 어, 야, 순환도 너무 약해가지고 이거 퍼펙트 찍을게요.
그래, 그래. 그리고 또 일 점 오 배 때는 좀 작업 좀 해주면 좋지. 이제, 이제 작업을 못하면 레벨업을 하고, 이제 눈팅해서 뭐 하-, 이제 레벨업하고 좋은데, 작업하실 그거 있으면은 뭐 어차피 형님들이 자주 작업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일 점 오 배 때 좀 안 뜨는 템 작업 한번 해보는 거지. 나도 좀 재미 붙여서 봤구만. 한 마리 더. 와, 쩌랩들 진짜 많다. 아, 근데 해구랑 이분은 드슬도 좋은 거예요. 저번에 봤는데. 갑배 나이스. 와, 왕플러스 직등하셨다. 축하하고. 잉? 그치. 그게 자, 잘 뜨진 않는데 일 점 오 배라서 먹을만 하지. 확실히 철방구 끼니까 이거 단단해졌다. 이 호, 오. 이 호 이분 저번에 방송 출연하신 분인데. 야, 이 호 이 아저씨. 이분 저번에 상관 떴어? 저분 예전에 그 뭐야, 토르 사막에서 봤던 사람인데. 일단 위에문 안 떴으니까 갑, 올라갑니다. 어, 뭐야, 이거 편질 좀 하셨네. 사람 존나 많아. 야, 쩌랩도 이거 가가지고 뭐, 이거요, 이천 년도인가 그때 나왔을 거예요. 뭐 천구백구십 년대 수도 있고, 또, 또 내가 또, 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한 이십 년 넘었어, 이십 년. 똥이모인데. 뮤탄트 잡으러 가자. 오케이. 아, 나 근데, 나, 아, 그래. 사탄의 손 나중에 하고. 아, 그래. 이렇게 온 김에 가자. 나 파건작하러 가는데 몹이 없네. 그건 모르겠어요. 리니지 제가 관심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예. 리니지가 언제, 언제 나왔죠, 게임이? 근데 이게, 피케 오프해야겠다. 이게 또 죽을 수 있거든, 내 딜에. 육아님 비슷하세요. 티아 잡아서 마반 먹어야죠. 안 잡, 이게 몹 아까운데 안 잡네? 이거 잡읍시다. 꽈천, 꽈천님 건데 시청, 꽈천님은 시청자 아닌 것 같아. 이거 티아 잡으면 마반 주거든? 이걸 그냥 가시네? 티아는 진짜 이게 소중한 몹이, 이거 마반 먹자, 이거 뜨면 레전드 다 먹자로 가잖아. 나도 간다, 얍. 나도 간다, 얍. 마반은 먹자 해야지. 먹으면 치킨 반마리 먹을 수 있다. 가자. 이거는 먹자 가야지. 야, 기캐가 유리해, 근데, 씨네. 기캐가 먹자 진짜 유리하긴 해. 야, 근데 이호님은 뭐, 레벨, 저, 저분 쩌, 어, 뭐 뜬, 뜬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세트 방패 뜨는 거. 이거 관심 없어, 이건 먹자 안 하고.
아, 백오십, 백오십 대가 뮤탄 잡을 수 있나? 다 잡았나? 자, 저거 잡아, 이거 기캐가 먼저 맞아주면 좋아요. 들이대! 됐어. 근데 먹자 하면 안 돼, 먹자 하면 안 돼, 내 거야! 아! 오, 좋아요. 기캐가 역시 먹자가 유리해. 다 돌았죠? 갑시다. 다 잡은 것 같은데. 근데 몹이 왜 이렇게 없냐? 세 명이서 잡아가지고 금방 잡아보네. 자, 이호님 어디 계시지? 거북알이랑 저번에 승부를 못했는데, 내가, 내가 질 것 같아요, 근데. 어, 템이 좀 다운그레이드 돼가지고. 전에는 풀템이었는데. 그 빌린 템들이 조금씩 다 팔, 거의 다 팔려가지고. 어디가, 어디, 어디 있나? 나 파군작, 파군작 해야 되는데, 오, 여기까지 왔으면 어쩔 수 없긴 한데. 우리가 못 잡아요, 형님. 오세요, 세르벤님. 못 잡아요. 저거 진짜 못 잡아요. 어디 간 거야? 안에 들어갔다 나갈 수는 있거든? 나올 수는 있거든? 음, 아무도 없는데? 여기서 마반이 잘, 와, 잡네. 글루미디. 와, 그 금딱지 존나 멋있다. 아, 나 진짜 금딱지. 이분 딱 센남 아킨 마법인데? 아, 존나 멋있네. 진짜. 다새끼가 이제 그 올바른 길로 못 가가지고. 와, 근데 청방구. 아, 어제 뛰었어야 되는데. 파워 형님 방송 당분간 안, 보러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아, 농담이고. 오, 남신 F. 예, 근데 여기 이거 저랩 컨텐츠가 여기 다음 라운지 가면은 저랩 잡을 거 없음. 음. 여기 근데 이거 죄송한데 이거 뭐 이제 나 파군자 가러 왔는데 약간 지금 잘, 잘못됐긴 했는데 어 나갔는데 일단은 다음 라운지 의미가 없거든요? 나가야 돼. 그래서 여기서 여기 여기 쓰는 거 여기 다, 다 일곱 시 여기 잡는 거 보여줘야지. 여기가 빡세거든. 그러면 유튜브 알람 설정도 해놓, 와, 세림이 죽는다. 이거 와야지, 일로. 아이고, 아이고. 아니, 빠져야 되는데, 이걸, 에이, 부활해줄게, 부활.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그 구경해야 돼. 걸, 부활 거부. 이거 풀 줄 모르는 거보다. 어, 했네. 일단 요거는 이제 우리 인캐들한테 맡겨.
여기 좀 빡세. 요거는 솔직히 나도 할 수 없지. 이거는 잡몹을 다 잡아줘야 되는데 설마 어그로 나한테 끌렸다 이거. 해골랑님이 존나 세. 약간 다제끼 예전 아킨 마법 느낌이야. 어, 다제끼도 풀템이었거든. 와, 세리베님 멋있다. 이야, 뮤턴트를 잡아. 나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와, 세다. 야, 진짜 쩌레들 뭉치니까 존나 세네. 이거 원숭이 대망 가능? 이거 근데 약간 치즈는 지금 내가 쩌레 템 먹으러 왔는데 사람 모여가지고 하는 겁니다. 원, 원숭이 대망 안 되겠, 안 되겠지. 매, 몸빵이 좀 사람이 없어가지고. 맞죠? 일단 내 파원작 하러. 무섭다, 어, 무섭다, 그래. 세리민님은 여기 기-, 어, 다시 나랑 내려갔다 와야 돼. 왜냐면은 여기서도 파건작을 할 수 있는데 어디서 하냐면은 여기 용도 잡겠는데? 용 잡으러 고? 오케이, 원숭이 잡아보고, 오케이. 다제끼 추격 가야겠다. 다제끼. 치아, 마바 뜨는 거 아니야, 근데? 아, 또 마바는 이거, 어, 메이 형님 반갑습니다. 메이 형님 또, 아야카 이벤트 할 때 또 한사발이 하셔야죠, 형님. 어, 크루 떴다. 와, 존나 부러워. 기캐가 먹, 기캐가 짱이네. 와, 먹자. 이게 이길 수가 없다. 이거 맞으면 뒤지거든. 유해문이라서 먹어서, 이거, 이걸로 이제. 와우! 오십만 엘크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다 먹었어요, 육충문서?
어, 기, 아, 네, 왜 해골랑 캐릭 기캐였네. 아, 아이고 또, 아이고 그래요. 야, 그 또 맞지, 또, 또, 또 휴일엔 또 술 한 잔 땡겨야지. 오케이. 어, 영환 형님 게임 하신다 안 했나요? 아, 소, 그니까, 자, 소사, 소소하게 한번 해보세요. 소소, 제가 소소자거든요? 소소자. 요거는 소소자 아님. 어, 옵션템들은 뭐 소소자는 아니지. 어. 조금, 조금 가금. 어, 조금, 좀, 어. 반갑습니다. 아, 게임 하, 저번에 하셨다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와, 이호, 이 형, 이분은 도-, 정체가 뭐야? 저번에 이제 그, 토르 사막 갔더만 딱 이호 해가지고 딱 우엉 이러던데, 어. 아, 붕어 낚시 좋죠. 아, 또 낚시가 또 취미시구나. 얼음 골렘을 못 잡지, 백, 백오십 대로. 또 제이치 형님, 어, 어서와요. 저요? 오십오, 백십, 백십오, 백이십, 백이십오, 백삼십, 이백, 이백사십이요, 전공. 하고 있죠? 그쵸, 이제. 아, 그 이제 집에 가서 게임하고 싶다. 홍천이 엘리오드, 아이고, 제가 엘리오드 잘 못 구해가지고, 그거 일단은 뭐, 아이고, 그, 일단, 어, 열심히 한번 해보셔요, 홍천이. 미안해요. <laughs> 나도 눈물이 나, 나도. 못 구해줘서 눈물이 나. 어. 붕어 낚시 좋죠. 와, 근데 화이트까지 하면 이게 해골라 이분 인트 몇일라나? 아, 이거 화이트 드래곤은 빵을 하네? 딱 봐도 관상은 딱 이백오십 대인데? 어? 해골랑 저분 렙 몇일라나? 아씨대! 어, 나 버티네? 저 맞으면 죽는겨? 저 꽈추님은 레벨 몇인지 모르겠. 와, 근데 화이트를 잡네. 근데 다제끼로 맞을 때도 엄청 아팠는데, 이거 해골랑 이분 인, 인트 높으신가? 근데 원숭이대만 <laughs> 이거 진짜 해골랑님이 미래다. 이거 왜냐면은 이호 이 형님 딱 누가 봐도 백오십 대가 딱 거, 거까지거든? 아무리 템이 좋아도 백오십 대로는 원숭이 대막 좀 힘들거든.
아, 딱 int 백, 아, int 백 좋아. 솔직히, 솔직히 int 백 괜찮아. 어차피 저 int로 이제 뭐, 나중에 만렙 찍는다 해도, <laughs> 다이, 아이고, 코틈 바사삭. 힘내시고, 잉? 와, 코틈 일단 세부이니까 구십만 엘크에다가, 검은색 날개, 어, 엘크 나가리 되셨네. 그 int, 이 캐릭터 딱 누가 봐도 int 팔짜리야, 이 캐릭. 이십 아니면은. 어. 아, 메이 형님 낚시 완전 광이지. 예전에 프사 보니까 낚시 오지게 하시더만. 어. 아, 나도 낚시 좀 배우고 싶네. 형님 낚시로 또, 야, 나, 또 이게 또 이런 말 쓰긴 들었는데, 낚시해가지고 약간 이제 놀러 가겠지만은, 그걸로도 약간 또 이제 낚시로 또 막, 어? 원숭이 막 딱 떴다. 낚시해서 고기 잡으면은 그거 뭐 이제 배 탈 때 돈 좀 주고 이제 타, 잡는 거예요? 왔다, 이거 원숭이 대마. 투명하지, 투명. 근데 그 와중에 세르민님 오시다가 없어졌네? <laughs> 자연스레, 어, 성냥을 먹는다고? 형님, 다시 내려갔다 다시 가야 돼. 내가 봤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int 몇이에요? 어, 흰둥이님 반갑습니다. 그치, 그치. 오히려 좋지. 왜냐면은, 이제, 새로운 경험 느꼈고, 어, 나중에 이제 나도 이제 혼자서 뮤턴트를 잡을 수, 뮤탄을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도 생기고, 어, 아까 저 이 호 저분이 딱 봐도 랭킹 보니까 백오십 대야. 높아봐야 백오십 대고, 백이십 대 아니면 백오십 대. 근데 이호님은 좀 약간 같네? 왜냐면 이거 못 잡고, 솔직히 못 잡고 이호님은 몸빵이 안 돼. 사실상 이분 아니면은 답이 없어, 이거. 어? 오, 대박! 이호님 이걸 몸빵 한다고? 먹자, 궁궁 먹자, 먹자로 간다. 안 떴노. 와, 이호님 세다잉? 레벨 몇이에요? 백오십 대 아닌 것 같은데? 잡았으니까 불동 한 사발이 가나요? 근데 불동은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백오십육인데, 와, 나 거금, 나 거북알로 다음 도전해볼까? 오, 반지 친구셨나? 어, 대박. 이렇게, 이렇게 온 김에, 아랄님은 int 나, 낮아서 혼자 가기 좀 빡세긴 하다. 나도, 나도 거북알로 많이 자꾸 죽거든, 가다가. 불동은 약간 이제, 가서 뭐 청방 먹자 하면 된다. 갈래요? 갈 사람도 있나? 갈 때 다제끼로 가게, 다제끼로 가게. 이걸로 가는 것보다는. 어. 다제끼 이제 인캐로 출, 출동하면 하려고. 임원 퍼펙트. 어, 어! 아, 조각이구나.
어. 이거 뭐 시청자 또 같이 노는 걸로 갈까? 어, 백이십, 저도 백이십. 저도 백이십. 협곡은 재미없는데, 템이 안 떠서. 갈 거면 불동 가서 레드 드래곤까지 잡아야죠. 청방 먹자 하고 딱, 어, 근데 해골왕님 세가지고 뭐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 더, 더, 어. 불동 갑시다. 그럼 나 다제키 세팅해서, 세팅할 것도 없는데 대충 세팅해서 올게요. 다제키 세팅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시, 혹시 불도, 그, 제이에이치 형님도 가실 거면 오세요. 가실 분들 협곡으로 오세요. 어, 이것도 쩌리쩍 할라 했는데 약간 이거, 어, 이거 평상시에 이런 거 하면 좋은데. <laughs> 왜냐면 내가, 내가 오늘 파군 먹을라 했는데. 자, 일단 그러면은, 그 알알님이 파군 작전 해봐요. 예, 예, 예. 어, 약 정비하고 오셔요. 예, 저 작업하고 있으니까. 그 약 정비 좀 끝나면 얘기해 주시고, 어, 약 정비 한번 하세요. 알알님 한번 데려다 주고 올게요. 약 정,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려나? 자.